반갑습니다. 이렇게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여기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이어서 역할 소개까지 할까요?
좋죠?
네. 어, 저는 아, 아가씨의 막대한 재산을 노리고 어, 노리는 어, 그런 어떤 사기꾼 역할입니다. 뭐 길게 얘기할 수는 없어요.
오늘 제작 보고에서는 뭘 노리십니까?
아, 일단 뭐 사진이 좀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. 지금 취약 시간이라서.
좋은 사진. 음.
네.
자, 좋은 사진 노리고 있는 우리 백장님.
네.
거의 일 년 만에 뵈요. 암살 이후에 어떻게 지내셨어요?
이 아가씨 촬영하고 지냈죠.
아가씨 올인했다.
네. 그렇죠.
좋습니다. 자, 우리 백장님께서 다음 분을 소개해 주실 건데요.
네.
굉장한 절친이시죠?
네, 그런 것 같아요. 네. 네, 아가씨의 후견인 조진웅 선생을 소개하겠습니다.
후견인의 비밀 영상.